사이다 무비툰.
우리 집엔 딸이 셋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장녀는 내가 제일 자랑스러워하는 딸이었다. 개천에서 용이 났다고 친척들도 농담 섞인 말을 건넬 정도로 아주 잘 컸다. 고등학교 졸업 후에는 학자금 대출을 받아서 지방의 국립대학에 다녔다. 두 여동생은 사립고등학교에 입학이 예정되어 있었으니 최대한 금전적인 부담을 덜어주려고 그랬던 것이다. 알바를 해서 자기가 직접 생활비도 벌어서 썼기 때문에 학비만 보내주면 된다고 했다. 부모 입장에서는 오히려 어리광 좀 부렸으면 하는 마음이 생길 정도였다. 대학교도 무사히 졸업하고 일하면서 학자금도 스스로 갚았다. 너무 무리하고 있는 건 아닌지 걱정이 되기도 했다. 사회인이 되고 몇 년 후 그런 우리 딸에게도 남자친구가 생겼다는 소식을 아내에게서 들었다. 솔직히 딸 아빠 입장에서는 복잡한 심경이었다. 그래도 한편으로는 벌써 그런 나이가 됐구나 싶어서 서운하기도 하고 기쁘기도 했다. 그러던 어느 날 집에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걸려왔다. 누군지 모르는 채로 네! 하고 받아봤더니 딸과 만나고 있는 남자친구에게서 온 전화였다. 그런데 뭔가 낌새가 이상하다. 잔뜩 흥분한 어투로 그가 한 얘기는 딸이 병원에 입원했고 지금 의식불명으로 중환자실에 있다는 비보였다. 난 그 소식을 듣고 망연자실한 채 전화기를 들고 있었다. 그러자 내 모습을 본 아내가 전화기를 뺐더니 자초지종을 듣고 상황이 파악됐는지 고마워요. 지금 바로 갈게요. 하고 전화를 끊더니 외출 준비를 시작했다. 난 아내가 시키는 대로만 움직이다가 내가 어디에 있는 건지 제대로 정신을 차렸을 땐 딸이 있는 병원으로 향하는 열차 안이었다. 병원에 도착하자 마중 나온 딸의 남자친구에게 인사도 하는 둥 마는 둥 하고 담당이에게 설명을 들었다. 하지만 그 설명은 도저히 믿어지지 않는 내용이었다. 딸은 며칠 전부터 허리 통증을 호소했는데 견디기 힘든 통증에 급하게 치료를 받아봤더니 신우신염이라는 진단을 받고 바로 입원하게 됐다고 한다. 그런데 그때 외래 담당의와 입원 담당 직원 사이에서 소통에 문제가 있었는지 입원 접수를 하려고 했더니 그런 환자에 대해서는 들은 바가 없다고 했단다. 외래 담당 간호사에게 문의해보라고 해도 자긴 이미 연락해봤고 본인 책임이 아니라면서 더 이상 대응하지 않으려고 했다고 한다. 그렇게 병원에서 말씨름을 하는 사이 입원 절차가 늦어지면서 입원 수속을 기다리는 사이에 딸의 상태가 악화되었다. 그러자 이번엔 입원병동 간호사가 나오더니 일단 빈 병실로 옮겨주었고 고통스러워하는 딸에게 잠을 자라면서 신우신염이죠? 원래 아픈 거니까 좀 참으세요. 라는 말을 남기고 병실을 나갔다고 한다.
남자친구는 자기 눈앞에서 괴로워하는 딸에게 열심히 말을 걸고 아프다고 하는 부위를 쓰다듬어주곤 했지만 딸은 갑자기 의식을 잃고 말았다고 한다. 딸의 남자친구는 그때 딸이 숨을 쉬지 않는 줄 알고 새파랗게 질려서 바로 간호사 호출벨을 눌렀다고 한다. 그리고 딸이 의식을 잃었다고 말했는데도 신우신염이니까 괜찮아요. 금방 다시 눈 뜰 거예요. 라면서 전화를 끊었다고 한다. 그리고 다시 호출벨을 눌러도 아무도 대응을 해주지 않길래 화가 나서 간호사실로 갔다고 한다. 그랬더니 마침 의사와 함께 회진을 돌고 온 수간호사가 막 돌아온 참이길래 길길이 날뛰면서 서둘러 딸이 있는 병실로 데려갔다고 한다. 그렇게 겨우 응급처치를 받게 되었다고 한다. 천만다행으로 호흡은 있었고 서둘러 중환자실로 옮겼던 모양이다. 그러한 자초지종을 듣고 나도 아내도 부아가 치밀었다. 오자마자 설명해준 의사의 조금만 더 처치가 늦었다면 위험했을 겁니다. 라는 말에 딸을 방치했다던 간호사를 용서할 수가 없었다. 담당이라는 간호사는 이미 근무를 마치고 교대해서 그 자리엔 없었지만 입원 소속에 차질이 생긴 뒤 그 간호사가 병실로 안내하더니 극심한 통증을 호소하는 딸을 거들떠보지도 않고 아무 조치도 해주지 않은 채 나가버렸다고 딸의 남자친구가 설명하자 의사도 간호사도 유구무언이었다. 싸늘한 분위기 속에 아내가 병원 고소할 거예요 라고 하자마자 의사와 수간호사의 얼굴이 한눈에 보기에도 새파랗게 질렸다. 하지만 아내가 얼마나 무서운 얼굴을 하고 있었는지 당장은 반박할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니라서 그들은 계속 입을 다물고 있었다. 후에 진행된 검사에서 딸에게 신우신염으로 인한 패혈증 쇼크가 왔던 것 같다는 진단은 받았지만 앞으로 경과를 더 지켜봐야 했다. 중환자실로 옮겨지고 며칠 뒤 딸은 의식을 되찾았다. 나도 아내도 남자친구도 그리고 막내들도 눈물을 흘리며 기뻐했다. 다행히도 큰 후유증은 없었고 며칠 있다가 일반 병동으로 옮기기로 했다. 딸이 중환자실에 있는 사이에도 다들 병원을 떠나지 않았다. 그러는 동안에도 병원 측에서는 높은 분들 여러 명이서 찾아와서 무릎을 꿇고 고소만은 부디 다시 생각해달라면서 몇 번이고 사정했다. 병원에서 이렇게까지 나온다면 적어도 자신들의 잘못은 인정하고 있는 것 같았다. 그리고 딸의 입원 비용도 앞으로 경과를 지켜보는 기간까지 포함하여 전액을 지원하겠다면서 한 번도 본 적 없는 액수의 합의금을 제시했다. 하지만 당연하게도 돈은 문제가 아니었다. 그 간호사가 우리 앞에 코빼기도 비추지 않는 것도 받아들일 수가 없었고 아내는 화를 억누르고 있는 것 같았다. 특히 간호사에 대한 트라우마가 생겨서 딸한테 뭐라는 거죠? 그건 무슨 약이죠? 거듭 확인하곤 했다. 일반 병동으로 옮기기 전엔 딸의 용태에 조금이라도 변화가 있으면 바로 호출벨을 누를 정도로 심각하게 예민한 상태였다.
간호사들도 같은 실수를 하면 안 된다는 압박감에 지나칠 정도로 딸의 상태를 체크하곤 했다. 그리고 우리에게도 연신 사과했다. 아내는 진심으로 병원을 고소하려고 했었던 모양이지만 막상 변호사를 찾아가 봐도 다들 난색을 보였다. 병원을 상대로 고소하게 되면 우리가 얻게 될 이득보다 시간이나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클 거라는 얘기도 들었다. 그래서 아내와도 몇 번이나 대화를 나눈 끝에 병원이 제시한 합의를 받아들이기로 했다. 여전히 아내는 합의를 받아들이면 딸을 죽게 할 뻔한 것도 용서하는 꼴이 되는 건 아닌지 고민하고 있었지만 결국 딸이 엄마, 이제 됐어. 나 이렇게 살아있잖아. 그 간호사가 너무했던 건 맞지만 다른 간호사분들하고 의사 선생님은 다 좋은 분이잖아. 병원도 진심으로 대응해주고 있고 하고 타이르자 얼어붙었던 마음이 누그러졌는지 알았다고 수긍했다. 아내가 합의를 받아들이겠다고 하자 병원 측에서도 굉장히 안도하는 눈치였다. 물론 합의금은 받아서 딸에게 전부 전해주었다. 그도 그럴 것이 그러면 안 되지만 어쩌면 몇 년 뒤에 후유증이 나타날지도 모르고 그럴 때 돈 때문에 고생하지 않았으면 했기 때문이다. 물론 딸이 그 돈을 어떻게 쓰든 상관은 없다. 하지만 이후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다. 병원 측에 우리가 그 간호사는 어떻게 되는 거냐고 물어봤더니 해고 처리를 했다고 하길래 아쉽지만 딱히 다른 방법은 없을 것 같아 그냥 받아들였다. 그런데 그 대화를 하고 며칠 지나지 않아 내가 병원에 방문했을 때 딸의 병실에서 깨악하고 비명이 들려 급하게 달려갔더니 병실엔 딸과 남자친구 그리고 아내가 있었고 너 때문에 병원에서 잘렸잖아. 남의 인생을 이딴 식으로 망쳐? 그리고 너 병원에서 합의금까지 받았지? 너만 잘 살면 다야? 위자료 내놔! 그 간호사가 난동을 부리며 병원에서 쓰는 메스를 휘두르는 바람에 남자친구가 딸을 지키려다 메스가 그의 팔을 스쳤다. 하지만 움츠러들지 않고 그 간호사를 제지했고 간호사는 난 잘못 없어. 내 인생을 망친 책임을 지란 말이야! 몸부림을 쳤다. 바로 병원 측에서 경찰에 신고를 했고 간호사는 그대로 체포되었다. 그리고 남자친구는 서둘러 응급처치를 받았다. 딸이 무사한 걸 확인하고서야 한시름 놓았다. 그리고 그 간호사는 이번 일로 실형까지는 받지 않았지만 간호사로서의 인생은 끝이 났고 폐인으로 살게 되었다. 그리고 이 년이 지나 지금은 딸도 건강을 되찾아 그때 그 남자친구와 부부의 연을 맺어 잘 살고 있다. 처음 딸에게 남자친구가 있다는 걸 알았을 땐 걱정하는 마음만 가득했지만 딸이 본인 목숨을 두 번이나 구해준 그와 결혼한다는데 반대할 이유는 전혀 없었다. 내년엔 손주도 태어나고 복작복작해질 것 같다. 딸이 선택한 사람이 그 친구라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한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